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수문 앞 광장 사경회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에서는 예루살렘 성벽이 오십이 일 만에 완성된 말씀을 기록하고요. 칠 장에서는 그 성 안에 살 백성의 계보가 정리가 되죠. 그리고 오늘 팔 장은 이제 그 백성이 무엇으로 다시 세워지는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이 사경회가 위에서부터 조직한 행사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였다 말씀하시잖아요. 백성들이 스스로 모였습니다. 이제 말씀 좀 읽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성벽도 세워졌고 삶도 이제 안정적으로 정착이 되어 갑니다. 그런데 그들 안엔 여전히 공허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겐 말씀이 필요하다 고백하는 것이죠. 진짜 부흥은 여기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함께 보죠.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요. 백성이 먼저 말씀을 찾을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수문 앞 광장에 모인 것은 모든 백성이었어요. 남녀와 알아들을 만한 자가 다 모였다 기록하시잖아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에요. 스스로 모였고 말씀을 청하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책을 펼 때 백성이 일어서고 하나님을 송축할 때 아멘 아멘으로 응답하고 얼굴을 땅에 대고는 경배합니다. 말씀, 예배, 공동체가 이 한 장면에 지금 녹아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레위인들은 백성들 사이에서 율법을 해석해주고 깨닫게 해주었다고 기록합니다. 이 시대 성도들의 삶을 보면서 누군가는 오늘 우리의 진짜 문제에 대해서 말씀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말씀을 갈망하지 않는 마음이 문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은 억지로 끌려온 군중이 아니라 제발 말씀을 들려달라고 모여드는 백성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깊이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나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예배를 해주니까 와주는 입장일까요? 아니면 말씀을 듣고 싶어서 찾아가는 입장일까요?
둘째 단락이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인데요. 지도자들이 더 깊이 알고자 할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기록하시네요. 둘째 날 장면입니다. 십삼 절을 쉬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튿날 모든 집안의 지도자들이 학자 에스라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말씀을 배우러 모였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백성들이 아니라 지도자들이 에스라를 찾아온 거예요. 말씀을 더 정확히, 더 깊이 이해해야겠다는 생각인 것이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초막절 절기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오랫동안 있었지만 잊혀졌던 명령을 다시 듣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교훈은 분명합니다. 성도들이 말씀을 사모할 때 부흥이 시작이 되고, 지도자들이 말씀을 더 깊이 알고자 할 때 하나님은 그 공동체가 잃어버린 순종의 부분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진짜 필요한 리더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밝히 알고자 에스라를 찾아오는 사람인 것이죠. 셋째 단락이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인데요. 잊힌 초막절, 다시 살아난 순종을 보여주네요. 지도자들이 들은 말씀은 곧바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온 성에 공지를 보내서 나뭇가지를 모으게 하고요. 집 지붕과 뜰, 하나님의 전뜰과 광장마다 초막을 짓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호수아 때로부터 이날까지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크게 기뻐했다 평가하십니다. 부흥은 새로운 무엇이 아니라 이미 기록된 말씀을 오랫동안 잊고 있던 순종을 다시 살아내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절기 내내 에스라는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다고 기록해요. 말씀, 깨달음, 순종, 기쁨, 이 네 단어가 부흥의 사이클이네요. 오늘 우리의 초막절은 무엇일까요? 알고 있지만 미루고 있는 순종. 교회가 알고도 손 놓고 있는 말씀, 그 잊힌 순종이 바로 우리 시대의 초막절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첫째, 나는 스스로 말씀을 찾는 사람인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제발 말씀을 들려달라고 찾고 갈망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는가? 둘째, 나는 리더로서 말씀을 더 깊이 알고자 에스라를 찾아가는가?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이기 전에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인가 물어야 하겠습니다. 셋째, 우리 공동체는 잊어버린 초막절이 없는가? 이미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않는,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고 싶어 하시는 순종의 영역은 무엇인가 물어봐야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그냥 더 바쁘게 만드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서게 하고 자원하여 순종하게 만드는 능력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말씀 자체이시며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고 오신 참된 초막절의 완성이시잖아요. 그분 앞에 서는 것이, 그분 앞에 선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수문 앞 광장 사경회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수문 앞 광장에 스스로 모여서 말씀을 구하던 백성들처럼 제 마음에도 말씀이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갈망을 다시 부어 주옵소서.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말씀 앞에 서서 울고 다시 복음을 붙들고 기뻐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지도자들이 말씀을 더 밝히 알고자 에스라에게 나아갔던 것처럼 저도 먼저 말씀 앞에 엎드리는 사람 되게 하시고 잊혀진 순종, 미루어 두었던 순종들을 오늘 다시 일으켜 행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